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기가 막힌 매물로 준비를 했어요. 이 모델은 일 세대가 아니고요. 지디아이 엔진으로 변경이 된 일 점 오 세대로 불리는 차량이고요. 옵션은 이 등급에서 풀옵션 차량을 전국에서 눈 씻고 찾아봐도 보실 수 없는 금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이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트렁크만 한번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기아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삼 점 삼 지디아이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기아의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이라고 하는 차량은 일 세대 케이 세븐이 이칠공 엔진부터 시작을 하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부터 지디아이 엔진으로 이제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엔진이 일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이 다음 버전의 엔진이 들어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모델이 지금 현재 차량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이 차량은 제가 한번 이제 판매를 했다가 이번에 차량을 기변을 하시면서 다시 재매입으로 들어온 차량인데, 제가 판매했을 때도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았고요. 중간에 유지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시면서 제가 처음에 팔았을 때보다 지금 차가 들어온 현 시점에서 차가 컨디션이 더 좋아졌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삼 점 삼 지디아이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서 버튼 빠진 부분 하나 없이 풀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판매 금액은 일 세대 케이 세븐과 가격 차이가 나지 않는 오백구십, 전국 어디에서도 만나보시기 힘든 금액입니다. 오백구십만 원에 일 점 오 세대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외관에서 보여드리면은 외관 관리 상태는 처음부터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에요. 근데 이 차량이 외관 관리 상태만 지금 좋은 게 아니고 엔진과 미션 쪽에서 미세누유 있던 부분을 이 앞전 차주분께서 싹 다 잡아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에 오일 누유도 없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 양쪽으로 최고 등급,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순정 에이치아이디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주간 주행등 보실 수가 있고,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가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차량이 이천십이 년형임을 감안을 해봤을 때 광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광 상태는 블랙 바디에 딱 잘 어울리게 정말 깔끔한 광 상태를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휠을 보여드리면은 노블레스 전용 휠이 올라가는데 이 차량의 등급이 굉장히 높다는 거는 휠부터가 알 수 있어요. 케이 세븐에서 정말 찾아보기 힘들게 십구 인치 휠이 올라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광빨이 살아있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깨끗한 모습으로 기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를 포함을 한 머플러 팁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가장 좋은 점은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이 올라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일 세대 케이 세븐과 이 일 점 오 세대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이 디자인상으로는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요. 부분 변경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차량이 느낌이 거의 똑같다, 이렇게 보실 수는 있지만 엔진이 틀리다는 게 가장 큰 강점이고요. 이 엔진은 현대의 제네시스 비에이치, 비에이치 삼삼공 모델까지 이 엔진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엔진 정말 좋은 엔진입니다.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는 문콕이 조그만한 게 하나 정도 보일 뿐이고 다른 부분에서는 스크래치와 데미지를 전혀 만나볼 수가 없는 차량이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해드린 이 케이 세븐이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삼 점 삼 노블레스 이 차량은 제가 잘 알고 있는 차량이에요. 왜냐하면은 최초로 제가 판매를 했다가 재매입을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해서 컨디션 이런 부분을 제가 가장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차량의 컨디션은 지금 요만큼, 요만큼도 흠잡힐 게 없는 차량이에요. 그만큼 차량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어차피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저희가 저렴하고 괜찮은 매물을 많이 보여드리지만 이 차량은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모델 중에서 노블레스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이거든요. 근데 지금 차량 가격을 저희가 일 세대 케이 세븐과 거의 똑같이 해놨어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굳이 일 세대 케이 세븐을 보지 마시고요. 이 차량 어차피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 차량으로 빨리 선택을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바로 제가 풀옵션으로 들어가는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은 아, 케이 세븐의 풀옵션은 이런 거구나, 딱 여러분들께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옵션이 정말 많아요. 제네시스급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옵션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은 이쪽으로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일, 이 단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풀옵션이기 때문에 Ambient light가 도어 트림 네 개 포함을 해서 전면부 대시보드까지 전부 다 순정 ambient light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제이비엘 스피커 연동을 해주는 차량이고, 도어 스쿠프 쪽으로 보시면 케이 세븐이라고 무드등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전동 시트 올라가는 차량이고 옵션이 빠진 버튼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케이 세븐 모델 중에서 옵션이 가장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에코 모드 버튼, 그리고 전방 카메라가 지원이 되는 차량이에요. 저속에서 드라이브 모드를 넣게 되면은 전방 카메라 지원이 가능하고요. 리어 커튼, 뒤쪽으로 리어 커튼 버튼 이쪽으로 올라가 있고 차선 이탈 방지가 올라갑니다. 이 당시 차량들이 차선 이탈 방지라는 옵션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올라가 있고요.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동 핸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 풀옵션 등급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순정 무드등이 이렇게 올라가요. 가운데 보시면은 제가 실내 조명을 끄고 보여드리면 이 무드등은 이렇게 끄실 수 있고요. 가장 밝게 그리고 좀 흐리게 이렇게 총 세 가지 모드로 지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정내비라고 부르죠. 정내비 포함을 해서 순정 미디어 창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연동을 해주는데 후방 카메라의 모드도 총 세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합니다. 직각, 평행, top view 세 가지 모드가 지원이 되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넣게 되면은 저속에서 이렇게 전방 카메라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버튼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해서 공조기 보실 수가 있고, 이쪽으로도 보시면은 옵션 빠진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후방 센서 올라가 있고요. 이 차량이 자동 주차가 가능해요. 파킹 어시스트 지원을 해주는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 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통풍 삼 단, 열선 삼 단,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오토 홀드 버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엔진 스타트 버튼 보실 수 있고요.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추가가 되어 있고요. 핸들 양쪽으로 보여드리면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 밑에서 핸즈프리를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이십만 이천육백삼십이 킬로미터, 딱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이에요. 이 모델이 제가 이 앞전에 팔았을 때가 십칠만, 십팔만 이 정도에서 제가 출고를 했다라고 기억을 하는데 한 일 년 조금 넘게 운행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더 운행을 하셨는데, 운행을 하는 과정에서 중간에 경정비를 정말 꼼꼼하게 또 해주셨던 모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차량 출고하고 나신 다음에 뭐 오일류라든가 각종 소모품류 따로 작업하실 필요가 없다. 이 부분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이 차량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은 케이 세븐이 뭐 당연히 일 세대 케이 세븐도 마찬가지지만 이 모델은 지디아이 엔진이 올라가는 일 점 오 세대잖아요. 근데 일 점 오 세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삼 점 삼 노블레스 등급에서 이 정도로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중고차 시장에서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그만큼 옵션 하나도 빼지 않고 전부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사실 이 당시에 차선 이탈 방지라고 하는 옵션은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차선 이탈 방지까지 올라가고요. 기어노브 밑에 쪽으로 보이시는 이 옵션 부분, 여기에서도 버튼 빠진 게 하나도 없는 차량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 대부분 뭐가 빠져 있냐면은 여기 보이시는 이 전자파킹 있잖아요. 이거랑 오토 홀드 이게 대부분 빠지고요. 자동주차 이 부분 거의 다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같은 경우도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 빠져 있는 차량도 많다. 하지만 이 차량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정말 저렴한 거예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가장 좋은 점 엔진이죠. 엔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기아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은 삼 점 삼 지디아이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제네시스에 올라가는 삼 점 삼 엔진과 같은 엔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엄청 내구성이 좋은 엔진이에요. 거기다가 출력 좋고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인데 이번에 추가적으로 오일 미세누유 되는 부분을 싹 다 잡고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은 백 퍼센트에 가까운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엔진 소음을 먼저 들려드리면은 이게 주행거리와 진짜 어울리지 않게 정말 조용한 엔진 소음이고요. 손으로 느껴지는 어떠한 떨림을 느낄 수가 없는 엔진이고요. 엔진룸 닫게 되면은 정말 정숙한 엔진 소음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기아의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으로 불리는 일 세대 모델이 아닌 일 점 오 세대 지디아이 엔진이 올라가는 차량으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차량의 장점이 굉장히 많죠. 일단 기본적으로 경정비가 깔끔하게 된 상태로 다시 재매입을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추가적으로 경정비에 대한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없는 차량이고요. 외관 관리 상태 포함을 해서 실내 관리 상태까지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가장 좋은 점은 엔진이 바뀐 차량이에요. 지디아이 삼 점 삼 엔진이 올라가기 때문에 엔진 내구성, 엔진 수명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차량 실내에서도 버튼 빠진 부분 하나 없이 완전 풀옵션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백만 원대에서 패밀리카 혹은 오백만 원대에서 준대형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차량 놓치면은 정말 후회를 많이 하실 겁니다. 차량의 정확한 판매 금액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오백구십, 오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